참 나라가 걱정입니다. 나라가 참 걱정입니다. 대통령이 온갖 범죄에 손을 뻗쳤어요. 온갖 데 안 건드린 데가 없어요. 제가 오늘은 살아있는 권력 꼭 법 앞에 평등하게 수사하겠다 이렇게 심우정 후보자 이야기했는데 맞죠?
예, 누구든지 동일한 기준으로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윤석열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장모 관련해서 이런 얘기했어요. 우리 장모는 십 원 한 장, 십 원 한 장 누구에게 손해 끼친 적 없다. 윤석열 장모 감옥 갔다 왔죠? 장모 위조 증명에 손해 많이 끼쳤죠? 그런데 후보자 시절에 십 원 한 장 손해 끼친 적 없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거 그래서 선거법 위반으로 고소되어 있을 거예요. 고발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후보 시절에 자기 부인 관련해서 주가 조작 문제 제기했더니 우리 부인은 손해만 봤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우리가 법적 조치했어요. 손해만 본 게 맞습니까? 아니 도대체 검찰총장 후보라는 사람이 대통령 후보가 어떻게 이렇게 거짓말을 잘해요? 우리 장모는 십 원 한 장 손해본 적이 없다. 우리 부인은 손해만 봤다. 이거 다 거짓말이잖아요. 지금 다 나왔잖아요. 그리고 채해병 수사사건 관련해서 외압이 있었고 대통령이 그런 것 관련해서 얘기도 못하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아무도 꼼짝을 못해요. 대한민국 왜 이렇게 대통령이 함부로 온갖 군데 사방 군데 다 건드리고 다니는데 아무도 얘기를 못합니까? 이거 관련해서 심우정 후보자 잘 보시고 철저히 수사하길 제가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아까 이야기하는데요. 김영철 뭐라고요 후보자? 국회에서 김영철 탄핵하고 검사 탄핵하는 이유가 뭡니까? 공무원인데 잘못하는데 검찰에서 아무것도 안 하니까 국회까지 오게 된 거 아닙니까? 띄워보면 볼게요. 자, 김영철하고 장시호가 장시호가 오빠 그러고 문자 보냈어요. 장시호것만 있으면 저것도 거짓말이라고 다 이야기했을 거예요. 내가 몇 번 이야기하지만 그 밑에 김영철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뭐라고 써 있습니까? 오, 키읔, 오케이라고 답을 해요. 둘이서 주고받았어요. 한두 번 이야기하지 않는데 국민의힘 의원들은 이거 계속 숨기고 가리고 있어요. 그 다음 거 한번 보여주세요. 장시호가 급하게 연락 부탁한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랬더니 김영철이 미안 통화 가능? 김영철은 검사고 장시호는 피의자예요.
그리고 장시호에게 이것저것 해줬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녹취를 통해 다 나왔어요. 그럼 이걸 우리가 증명해야 해요? 검찰이 수사 통해서 증명해야죠. 공수처에 고소해놨어요. 거기서 증명해야죠. 이것 관련해서 출입 기록을 내놓지 않아서 우리가 구치소까지 갔어요. 구치소까지 갔더니 장시호를 검찰은 아홉 시 반에 보냈는데 구치소에 들어온 시간이 새벽 두 시예요. 네 시간 동안 뭐 한 거예요? 이건 하나도 얘기하지 않고. 그리고 이야기하잖아요. 장시호가 모해 위증을 받았다고. 그럼 그렇지 않다고 김영철이 자기가 증명해야 할 거 아닙니까? 그리고 공유 숙박시설에 가서 둘이 불장난이 있었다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럼 이걸 김영철이 나 그 시간에 아니라고 증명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이것 관련해서 후보자 제대로 수사한 사람을 탄핵했다고요? 우리 국회가 할 일이 그렇게 없는 사람들입니까? 이런 얘기 봤어요, 못 봤어요? 수없이 들으셨을 거 아닙니까? 박상용 검사는 왜 얘기가 나온 겁니까? 증인들을 검찰로 불러서 거기서 연어 먹으면서 조작했다는 이야기가 나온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은 그거 아니라고 이야기해요. 그럼 내역을 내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마찬가지로 장시호의 녹취가 장황하게 나왔어요. 장시호가 녹취를 우리한테 와서 들었습니까? 아닙니다. 국민의힘 관계 쪽 사람에게 가서 들은 거예요. 그럼 이거에 대해서 수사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거기 가서 장시호가 법정 구속된 날 전에 장시호는 충분히 밖에 있었기 때문에 그 둘이 무엇을 했는지 주고받은 내역이 뭔지 그 잘하는 압수수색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마치 아무 문제가 없는 검사를 우리가 탄핵한다고요? 그런 말을 어떻게 할 수가 있어요? 후보자께서. 자, 저 오케이, 통화 가능 이런 거 저 사람이 답한 게 안 나왔으면 그것도 또 숨길 겁니까? 박상용 검사는 자기가 자기 똥검사 아니라고 자기 카톡에 올린 게 있어요. 자기가 올린 카톡이. 그럼 우리가 괜히 그 사람을 이야기합니까? 연어 가져다가 했다는 이야기가 있으면 이거에 대해 증명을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검사가 좋은 검사가 있습니다. 잘하는 검사가 있습니다. 그런 검사들에게 정치적인 검사가 있고 잘못한 검사가 있으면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를 정치적으로 볼 것이 아니라 그렇지 않겠습니까? 검찰총장 후보자에게 이거 잘하는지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눈 똑바로 뜨고 지켜봅니다. 잘못된 것은 철저히 수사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 책임 묻고 수사하시고 처벌하십시오.
일 분도 한참 지났네.
이상입니다.
예? 일 분도 한참 지났어요.
가만히 있어!
그거 자꾸 그냥
송석준 의원님, 그 쓸데없는 말을 또 해가지고 또
쓸데없는 게 아니라 지금 오버를 해서 한참 했잖아요.
송석준 의원님 할 때도 오버 그만큼 했어요.
그러면 이거 김영철,
제가 언제 오버를 합니까?
자, 조용히 하세요.
김영철 문자 아니라고 가지고 오세요, 그러면.
그, 그 쓸데없는 얘기를,
자꾸 소설 갖고 자꾸 검사를 갖다 이렇게 불명예로
자, 자, 양쪽 다 조용히 하시고요.
검사가 이렇게 해야 돼. 아니, 둘이 무슨 관계예요, 김영철하고?
자,
왜 그렇게 보호를 하고 그래?
여러분, 자, 자, 됐, 됐고요.
적당히 해.
자, 양쪽 간사가 자료 두 가지 부분을 확인했는데 특이사항은 없었습니다. 어, 후보자님, 이렇게 어, 그냥 처음부터 자료 제출을 하셨으면 이런 수고를 하지 않아도 되고, 그리고 너무나 떳떳하고 당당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제가 어, 양쪽 간사한테 보고 받기로는 뭐 아이 성적도 좋았다고 그러고요. 뭐 학고 기록도 없고, 그래서 특이사항이 없는 걸로 이렇게 확인이 됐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렇게 막 추궁하고 달라고 해서 이렇게 겨우 받아서 확인하는 것이 좋겠습니까? 아니면 처음부터 그냥 선선히 자료 제출을 하면 이런 어, 번거로움도 없었을 텐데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하여튼 특이사항은 없는 걸로 확인했습니다.
예, 위원장님, 저의 이제 자녀들의 좀 사생활이고 저희 자녀들에 대해서 사실은 제가 좀 청문회에서 그런 자료를 제출해야 되는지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들긴 하지만 제가 위원장님 말씀처럼 최대한 협조한다는 차원에서 드린 겁니다.
예. 그럴 때는 위원장한테 전화를 주시지 그랬어요.
예.
이런 고민이 있는데 어떻게 쓰면 좋겠냐. 그러면 자료 제출은요, 공개 제출도 있고 비공개 제출도 있어요. 그리고 그 비공개 제출은 공개 안 됩니다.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어, 우리 심우정 후보자뿐만 아니라 어떤 국정감사나 앞으로 검찰 뭐 국감도 앞서 있는데 그런 부분은 어, 양쪽 간사한테 상의를 하시든 아니면 저한테 하시든 하시면 그거는 우리가 열람을 하고 어, 공개를 하지 않겠다 이런 자료 있으면 그렇게 하시면 돼요. 국회에서 무지막지하게 다 폭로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 프라이버시는 지켜드리고 그런 에티켓은 다 있다는 말씀 드립니다. 하여튼 특이사항은 없는 걸로 확인됐습니다.